연애를 포기한 자들의 목욕탕, 줄여서 연포탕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타킹입니다. 사람들이 스타킹에 바라는 점이 무엇일까요? 울긋불긋한 피부톤을 커버해주고 매끈하게 보이게 하는 점이 아닐까 합니다. 게다가 밋밋한 골반을 살려주고 몸매를 굴곡지게 만들어준다면 최고 아닐까요? 오늘의 추천 아이템은 이초케 스타킹입니다. 스타킹을 고르는 꿀팁을 소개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타킹하면 베이지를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사실 화이트 컬러도 매칭에 따라 정말 힙해 보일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유치원 룩이 되기도 하지요. 제 학창시절 공인 스타킹 색상도 흰색이었는데 아이들이 무다리를 강조한다며 흰색 스타킹을 거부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간과했던 점이 있습니다. 몸매는 스타킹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이 문제였던 겁니다. 여기서 상식을 깨는 아이템이 튀어나옵니다. 못난 우리 라인을 대문자 S라인으로 바꾸어주는 고마운 스타킹이죠. 블랙 스타킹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날씬해 보이고자 시도합니다. 허리는 더 잘록하게, 골반은 더 볼록하게 말이지요. 패션 잡화 중에 하나인 스타킹은 다리털을 가려주는 효자 아이템이 되기도 합니다. 피부톤을 한층 밝혀주기도 하지요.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대중적인 감각을 느껴보세요. 많은 분들이 살말하고 고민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합리적인 가격에 내 스타일이 변한다고 생각하면 과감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연애를 포기했다고 해서 꾸미는 걸 내려놓은 것이 아닙니다. 그저 연애도 하나의 옵션같이 되어가고 있는 세태입니다. 김연자 선생님이 강조하셨듯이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맞는 말일까요? 많은 현자들이 우리 삶에서 노동과 연애를 뺄 수 없다고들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노동과 연애 둘 다 하고 있는 걸까요? 바꿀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몸을 패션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초케 스타킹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골반에 2mm를 투자하세요. 분명 더 매력적으로 바뀔 거예요. 치마 입고 쩍벌하고 싶은 날에 스타킹을 착용해보세요. 당신의 품격을 지켜주는 이초케 스타킹 어떠실까요? 스타킹하면 올이 나가서 버리게 되는 게 너무 아쉬운 점인데요. 도톰하고 짱짱한 스타킹이 있다면 어떨까요? 밑트임 스타킹의 장점을 살리면서 거기에 숨겨진 골반을 더해주는 옆트임 스타킹. 경험해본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봄에는 겨울을 견뎌낸 뒤에 가벼운 차림에 코디하기 좋고, 여름에는 땀이 배어나는 걸 가려줄 수 있어서 좋고, 가을에는 필드에서 편안한 움직임을 도와주어 좋고, 겨울에는 시린 다리를 감싸주어 좋습니다. 과연 사계절용 스타킹입니다.
게다가 뱃살을 커버해주는 스타킹이 있는 건 알고 계신가요? 꽉 끼지 않게 자연스러운 하이 웨이스트 형태의 이초케 스타킹은 출렁대는 뱃살을 꼭 잡아줍니다. 구멍이 양측에 한 개, 아래에 한 개, 총 3개나 되어 시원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이제는 스타킹의 표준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맵시를 더해줄 그런 스타킹 하나쯤 구비해보세요. 옆트임이지만 옷을 입으면 가려지기 때문에 감쪽 같은 라인을 챙겨줍니다. 최근에 연포탕의 다른 멤버였던 지인이 결혼하고 아이를 갖게 되면서 연포탕 창시자인 이초케는 큰 상심을 하게 되었답니다. 인류의 미래는 결혼과 출산으로 지탱되는 것인 만큼 나는 쓸모없는 존재인가? 하고요. 그러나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야 결혼할 사람도 생기는 법입니다. 응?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두가 기혼자라면 미혼자는 누구와 결혼하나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줄 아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자신감을 한 번 더 강화해줄 패션 아이템이 이초케 스타킹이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당신의 나날을 지켜드립니다. 솔로를 지옥으로 표현하는 예능도 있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우리는 맺어지기 이전에 누구나 솔로였습니다. 과거를 잊은 자들에게 미래가 있을까요? 당신을 저버리지 않는 스타킹, 바로 이초케 스타킹입니다. 죽어가는 볼륨과 밋밋한 라인을 확 바꿔드립니다. 조금의 포인트가 당신의 패션을 바꿉니다. 이초케 스타킹과 함께하세요. 연포탕은 쭉 이어집니다. 스타킹 파는 솔로핑은 외롭지 않아요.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